예, 오늘의 말씀은 하늘과 땅의 권세를 주셨다는 말씀을 가지고 마태복음 28장 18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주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권세를 주셨으면 너희가 이 세상을 다 이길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십자가의 죽으심은 주님께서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을 통일하시고자 하나님께서 다 정복하시고 다스리는 것을 주님께서 친히 보여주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골로새서 1장 20절에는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계를 깨진 것, 또 이웃과 관계 깨진 것을 하나님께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면서 화목제물이 되시고 화평을 이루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화목제물이 돼서 하늘에 있는 것, 땅에 있는 것을 통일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10장 10절에 보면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셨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하게 된 것이죠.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정말 그 크신 사랑을 알아야 되죠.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 사랑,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확증한 것이죠. 그러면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가 알았다면 몸을 단번에 드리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는 거룩함을 입고 하늘과 땅에 있는 것을 다스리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케 하셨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거룩하게 저희가 된 자로서, 믿음으로 의롭게 된 자로서 단번에 제사 드린 주님과 함께 우리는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주님과 동행한다는 것. 그렇습니다. 정말 마지막 때라 그런지 얼마나 악한 영들이 정말 솟아거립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제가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 말씀마다 이런 말씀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교회 안에서 사람들을 사랑하고 용서해야 되는데 우리가 사랑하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관계가 파괴되고 외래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이렇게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것을 내가 통일하기까지 내가 십자가의 죽음을 고통을 당하고 너희들을 사랑하고 용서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단번에 드린 이 제사, 제사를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들도 자신을 정말 그렇습니다. 주님께 드려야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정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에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했어요. 말씀하시기를 뭐라 그랬냐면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그랬어요. 우리가 얼마나 이 말씀을요 많이 강단에서 합니까? 그렇습니다. 정말 제단마다 이 말씀이 선포가 많이 됐을 거예요. 그런데 자기를 부인하라 그랬어요. 근데 우리가 정말 나를 부인하지 않고서는요 주님을 따라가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따라와 그랬을 때 12 제자는요 뒤돌아보지 아니하고 다 버리고 따라갔습니다. 그들이 어부였고 그들이 뭐 세리였고 그랬다 그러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follow Jesus 할 때 그들은요 아멘하고 따라간 거예요. 그 뒤를 돌아보지 않았어요. 나는 이게 직업이야. 나는 이것 때문에 못 가. 나는 이래서 안 돼. 핑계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희들에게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라와. 그리고 너에게 주신 십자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근데 요즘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주의 종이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많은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follow Jesus 하는 것이 아니라 팔로우 스스로 <laughs> 자기를 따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주인인 거예요. 예수님이 주인 되어야죠. 복음이 들어오면 내가 주인 되었던 삶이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 주인 되어서 나를 주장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본적인 자기 부인을 하지 못해서 내 생각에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조심스러운 얘기가 아니라 이건 진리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복음은 이제 내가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 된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follow Jesus 할 때 정말 12 제자들은 따라갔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엘리야를 따라갔던 엘리사도 다 버리고 따라갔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많은 선조 신앙인들이요, 정말 그렇습니다. 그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그냥 무조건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follow Jesus니까 그냥 따라간 거예요. 그냥 자석에 뭐 저기 뭐 자석이 뭐 N극과 S극이 있지만 그냥 따라 붙어버린 거예요. 그냥 누가 뭐 그거를 뭐 나는 N극이야, 나는 S극이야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제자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을 때 음부의 권세를 이겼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복이 있다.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음부의 권세를 이긴 교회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윗의 장막을 내가 다시 일으킨다. 너희들이 무너진 것 같으냐? 너희들이 금이 가고 너희들이 설 수 없는 그런 집 같으냐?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가 다시 세울게. 그러니까 너희가 나를 믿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라와. 그리고 내게 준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주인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늘과 땅의 권세를 누리려면 주인이 바뀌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주인인데 어떻게 세상을 다스리겠습니까? 사무엘이 어떻게 그냥 정말 이스라엘 유다를 다스렸겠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건 나를 따를 때, 온전히 나를 따를 때 너가 하늘과 땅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세상을 살아갈 것이다. 하나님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10장 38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대요. 아니 불 붓듯 기름 붓듯 정말 부으셨어요. 왜 부으셨을까요? 능력을 왜 저희들에게 부으셨을까요? 왜 예수 그리스도에게 부으셨을까요? 두루다니시며 착한 일을 하셨대요. 행하라고, 착한 일을 행하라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능력 받으면 우리가 능력을 행하는 자도 정말 그렇습니다. 나가서 우리가 마귀를 눌린 것을 정말 고치고 우리가 갇히고 억울하고 포로된 자를 진리 안에 자유케 하는 것, 그리고 착한 일을 행하는 것, 이게 바로 능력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자는 능력 받은 자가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과 복음을 증거했을 때 그들이 follow Jesus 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들에게 능력은 뭐냐? 하늘과 땅을 다스리는 권세다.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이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다 주님의 것이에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그 다스림 속에 살아가지 아니하고 그냥 내가 나를 스스로 다스리니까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장 기본적인 것을 하나님께서 건드리시는 것입니다. 나를 부인하는 것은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인이니까 내 뜻대로 살아라 이 말씀이죠. 그러니까 너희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자녀답게 하늘과 땅을 다스리며 권세 있게 권위 있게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존귀 영광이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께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뭐 어떻고 저떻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럼 얼마나 우리는 뷰티풀한 사람들인지 몰라요. 아름답죠. 그런데 우리가 스스로 자기 자신이 주인 되니까 일그러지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해요. 나는 네 우편에서 늘 그늘처럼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러니까 너는 나와 제사장 내가 삼으셨다는 것을 잊지 말고 다스려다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능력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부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지혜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힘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존귀와 영광도 주셨다는 거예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다 있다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를 이루라 이 말씀은 우리가 입으로만 머리로만 달달달달 외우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것을 내 안에 그분을 모시고 살아갈 때, 또 내가 그분 안에 거할 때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그 자녀로서 권세를 가지고 하늘에 있는 것, 그 악한 마귀들의 공중권세자, 세상 주관자, 어둠의 영들을 다 우리가 다스리며 또 땅에 있는 것, 정말 더러운 귀신들과 싸워서 우리가 다 이겨야 되는 것, 세상을 다스리며 우리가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전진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일이에요. 하늘과 땅에 있는 것을 다스리는 것이 우리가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멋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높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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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하나님만 거룩하다고 저 천상에서 천국에서 정말 장로들 24 장로들이 정말 그렇습니다. 그렇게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면류관을 올려드리면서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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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만 거룩하십니다. 능력과 정말 영광과 권능이 세사토록 영원토록 하나님께 있나이다. 그러면서 그들은 매일 찬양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연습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나아갔을 때 그 이사야서 58장에서 그 금식에 대해서 쭉 나왔지만은 지금은 뭐 금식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그런 건 아니고요. 58장 11절 10절에 보면요. 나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그랬어요. 그러니까 인도한다는 거는 예수님이 내 안에서 주인 돼서 나를 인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주인 됐을 때는요, 인도받지 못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마른 곳에 정말 메마른 땅에 걸어가요. 그런데 내 영혼을 내가 만족해 준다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요즘에 얼마나 그냥 정말 메마른 것 같습니까? 그런데 교회 안에는요, 아직도 우리나라는요, 사랑이 많아요. 우리나라 뭐 다 뭐 부패됐다, 뭐 어쩌됐다, 막 그러지만 얼마나 사랑이 많은지 몰라요. 제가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저 또한 또 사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늘과 땅을 다스리면서 정말 질병을 치유하시고 고치시고 또 갇히고 억울하고 눌리고 포로된 자들에게 진리를 알게 해서 깨닫게 해서 자유와 해방을 누리고 바로 그것이 복음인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뼈를 견고케 하라. 내가 뼈가 흔들리더냐, 내가 뼈가 상해서 무너지더냐, 뼈가 정말 정말 그렇습니다. 정말 골다공증에 걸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뼈가 그냥 무너져 그냥 넘어지기만 하면 부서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내가 영적인 너 뼈를 내가 견고케 해줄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면 너를 물된 동산같이 이렇게 한대요. 물이 막 끊어지지 않냐고 솟아난대요. 샘처럼 솟아나는 그런 우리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황폐한 것을 다시 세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세우는 자가 돼야죠. 나를 통해서 세워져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수축하시고 보수하시고 거할 곳이 되게 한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허망한 말을 버리고 우리가 줄인 것에 줄인 자들에게 정말 마음을 동하는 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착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처럼 우리가 선한 일을 감당할 때 우리는 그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위로받고 괴로워하는 자들의 마음을 만족해 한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또 괴로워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위로하는데요. 그 사람들이요 정말 사랑을 그 사람들이 느껴지면요 더 잘하더라고요.
왜? 너무나 황폐했던 세상에서 사랑을 느끼지 못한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신 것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그것을 사랑하고 용서할 때, 그들을 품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정말 그 괴로워하는 자들을 그 마음을 만족해 하면 내가 이렇게 물된 동산처럼 물이 끊어지지 않게 내가 네 심령을 샘같이 샘솟듯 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주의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요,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주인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주인 돼서 나를 친히 인도하심을 말미암아 나에게 준 십자가, 또 내가 정말 나를 자신을 부인하고 주님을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권세 있는 자로서 하늘과 땅을 다스리는 복된 자로서 저희들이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아래 정말 십자가를 바라보시면서 사랑과 용서를 통해서 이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 정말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께서 정말 마귀 대적하고 정말 이 세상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든 자들은 사랑하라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습니다. 능력 주신 우리 하나님께서 기름 붓듯 하시면서 우리들에게 선한 일을 감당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예수 안에서 하늘과 땅을 다스리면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